오색 그 설악산 케이블카 얘기인데요. 에, 이게 사십 년 동안 숙원 사업이라고 해서 사십 년간 선거 공간에서 서로 이전 투구의 대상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국민들한테는 상처만 남았고요. 지금 계획이 쓰고 있는 것은 천백칠십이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예산이 들어가고 저희 예상으로는 이천오백 정도 들어가는데요. 양양군 예산은 사천삼백억이고 이백억의 도비를 제외한 모든 예산은 양양군민들 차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해주는 국비가 들어가는 건 하나도 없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어, 계속 양양입니다.
양양 그 케이블카?
아, 참, 저는 양양에서 온 어부 김동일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오색에서 저기 대청봉 근처 올라가는 소, 뭐 중청봉인가 거기 가는 케이블카.
케이블카, 예, 대청봉 밑에 끝청봉에 가는 겁니다. 예, 예,
예. 그 예산, 그 사업을 양양군 사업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민간 사업이 아니고?
예, 그 시범 사업이, 어, 저 국립공원에 대, 내에서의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음, 군이 그걸 하고 있다고요? 음.
에, 에, 지금 국립공원에 대한 그 하나의 시, 예?
결론만 좀 얘기해 보시죠, 그냥. 어떻게 하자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음.
지금 왜냐하면, 어, 관광을 개발한다는 의미는 맞지 않아서요.
예, 알겠고요. 그, 하지 말아야 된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해야 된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저, 아이, 그거 저 드세요. 괜찮아. 그건 뭘 안 그래요. 별로 없네. 예, 일단은 알겠어요. 예.
예, 그 말씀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역 차원에서 접근해서는 안 되고요. 에, 개발의 논리가 아니라 보존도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강원도 무조건 개발할 대상은 아닙니다.
근데 잠깐만, 그, 저기 상황이야, 뭐, 저 대체적으로 하는데 지금 이게 전에 환경 규제 관련해서 묶여 있다가 지금 그것도 통과했죠.
네, 맞습니다. 다 통과해서 이제 지금 착공을 했습니다.
윤주. 착공했어요?
예, 착공했.
아, 착공은 했는데요.
예.
사실상 전기만 올려놓고 벌목도 못하고 가설삭도라는 것, 자재를 나르기 위한 그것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 아직, 예, 하지 말자입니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거 하지 말자. 예.
근데 이게 여기에 대한 것은요, 우리 대통령님과 우리 정부, 현 정부의 명백한 입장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뭐,
그래야 지방자치단체들이
그게 이미 너무, 아까 저기 레고랜드 비슷한 것 같은데 이미 너무 많이 가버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아직도 이것은 행정소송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그 벌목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계류 중인 사건들이 많아서요. 그래서 이 부분을 레고랜드처럼 더 늦기 전에
일단 저희가 점검은 한번 해볼 텐데 장담은 못 하겠어요. 요것도 저기 상황 보고를 한번 해봐야 주십시오.
대통령께서 그 전에도 여기에 대한 특별한 언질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건 나도 금, 나도 중지시키기 어려울걸요.
네, 일단 그, 네,
예, 일단 그렇습니다. 이게
감사합니다.
의견은 그렇게 저희가 받도록 하겠고요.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번 검토해 볼게요.
좀.